자, 하나, 둘, 셋, 유하.
유하.
오늘은 뭐죠?
자, 오늘의 컨텐츠는 몬티홀 딜레마 실험해보기입니다.
몬티홀의 딜레마 좀 들어봤는데?
몬티홀 딜레마가 뭐냐면은 이 문 중에서 하나가 당첨이고 두 개가 꽝이에요.
아! 그거 그건데? 그 넷플릭스 디피에서 나 봤었는데?
디피에서 보셨군요.
네.
오만 대 때마다 다 나오더라고요. <laughs> 참가자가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요. 예를 들어서 이 번을 고르셨다고 칠게요. 고르셨을 때 진행자가 일부러 꽝을 하나 보여줘요.
네.
그리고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라고 물어봐요.
아. 아.
그러면 이제 이 참가자가 쫄리겠죠? 아씨, 바꿔야 되나?
그렇죠.
바꿨다가 꽝이면은 무슨 낭패야 그게.
원래 바꿨다가 틀리는 게 더 억울하거든요.
그럼요. 여기서 딜레마가 시작된 겁니다. 참가자는 과연 이 상황에서 처음의 선택을 고수해야 할지 아니면 바꿔야 할지 가 엄청난 논쟁이었어요. 이게 티비쇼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방송을 하고 해설을 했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네.
아이큐 이백 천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수학 교수님들, 뭐 통계학자들 이런 분들이 바꾸는 게 좋다, 아니다 서로 막 갑론을박을 엄청 했어요.
네. 네.
근데 결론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바꾸는 게 이득이에요.
그쵸. 바꾸는 게 이득이라고 알고 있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떤 문을 골랐을 때 이 안에 차가 있을 확률이 하나, 그리고 염소가 있을 확률이 둘이에요.
네. 네. 네.
그 상태에서 게임 진행자가 꽝을 보여줬을 때 처음에 내가 차를 골랐을 확률보다는 염소를 골랐을 확률이 두 배 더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바꿨을 때 당첨될 수 있는 경우가 두 배 더 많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맞네요, 맞네요. 처음부터.
그죠? 내 처음에 뭘 골랐을지 모르지만 염소를 골랐을 확률이 더 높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바꿨을 때 좋을 경우가 바꿨을 때 안 좋을 경우보다 더 많네. 애초에 더 많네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좋은 거네.
그렇기 때문에 바꾸는 것이 두 배 더 이득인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설명을 듣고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 근데 약간 이해는 되거든요? 근데 좀 뭔가 찝찝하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도 바꿨을 때 틀렸을 때 확률이 있는 거잖아요. 아, 찝찝하긴 하다. 이해는 된다.
이게 바꿔서 더 유리하다는 거는 수학적으로 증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요.
설명이 돼요. 근데 저는 이걸 감정적으로, 직관적으로 이해가 안 된단 말이죠. 너무 찝찝해요. 그래서 한번 직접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눈으로 봐야지. 어? 막 시청자분들 모셔서 실험하나요? 대국민 실험 프로젝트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자마자 아 저거 몬티홀 딜레마네, 아 저거 바꾸는 게 이득이지 라고 하셨겠지만 과연 마음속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 정말로 이걸 이해하고 계세요? 공감하시나요? 찝찝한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네.
제가 그분들이랑 같이 몬티홀 딜레마를 실제로 해볼 겁니다.
오. 그러니까 문을 만드시겠다?
네.
갈퀴님, 그거 문 긱블 메이커가 만들고 있죠. 우리 인력 막 그렇게 막 쓰지 마세요, 갈퀴님. 어.
콜라보, 콜라보.
아, 콜라보.
긱블 문과대이과 콜라보.
아, 이거 콜라보구나.
콜라보죠, 콜라보.
아, 근데 이제 이만 유튜버랑 콜라, 구십만 유튜버 콜라보?
누가 더 이득일지는 뚜껑 까봐야 아는 거죠.
괜찮은데? 근데 뭐, 뚜껑 까봐야 알긴 아는데, 누가 더 이득일지 보이긴 하네요.
그쵸, 긱블이.
어디서 샀는데요?
이게 또 실제로 하려면 넓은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긱블에서 하겠지.
긱블 마당에서 할 겁니다.
<laughs> 콜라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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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긱블 마당에서 시청자분들을 모시고 직접 한번 실험을 해보시죠.
오케이. <laughs> 뭐 지금 바로 가요?
가실까요?
아, 지금 바로 가요?
아, 일단 가시죠.
아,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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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기다리고 계신 거죠? 다들 지금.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 자, 어우, 일 층 내려오시는 동안 옷이 바뀌셨네요.
아까 봤던 그 작은 거.
짜잔!
이거 실사화로 구현이 됐네, 얘가?
긱블 숨숨님께서 만들어주신 문이에요. 이렇게까지 제대로 할 줄 몰랐습니다.
대박이에요. 이거 봐요. 자, 열어볼게요. 이거 봐요. 문이 열려요.
지금 밖에 시청자분들 벌써 엄청 많이 와 계세요. 아직 저희 행사 시작까지 십 분 남았거든요. 그런데 벌써부터 와서 기다려주고 계셔가지고 저희가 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안에 들어가면은 막 전시 공간도 있고. 예? 야, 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저희 시청자분들이 이 실험을 함께 해주실 건데 실제로 했을 때 과연 우리 수학적인 계산대로 결과가 나올지 한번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실험 참가자 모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안녕하세요.
와! 아, 용기 냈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의 긱블에서 일하고 싶은 홍예찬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근데 있잖아요.
네.
여기 지금 문과대 이과예요.
<laughs>
긱블에 지금 이분은 지금 긱블러가 아니라 가지고
스포츠카가 들어있을 것 같은 문을 골라주세요.
일 번이요.
자, 그러면은 삼 번 문을 열어보이겠습니다. 염소가 있네요. 좋습니다.
예찬님 아까 일 번 고르셨잖아요. 그러면은 선택을 바꾸시겠습니까? 안 바꾸시겠습니까?
바꿀게요. 확률이 더 높으니까.
자, 좋습니다. 그럼 이 번 예찬님이 직접 한번 열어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열어보시죠. 하나, 둘, 셋. 어, 뭐야?
오!
와!
정답 맞추셨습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어디에 스포츠카가 있을지 맞춰주세요.
저는 제 이름을 따라가겠습니다. 일 번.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전 일입니다.
어, 성함이 일.
티.
삼 번 문에 일 위님께서는 선택을 바꾸시겠습니까? 그대로 가시겠습니까?
음, 저는 원래 역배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일 번! 바꾸지 않고 일 번 고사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아.
안 바꿨나요? 저도 안 바꿨었거든요. 바꿨을 때 틀린 게 더 억울해요, 사실.
맞아요. 똑같이 틀려도 바꿔서 틀리면 괜히 억울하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문 중에서 과연 어디에 스포츠카가 있을까요?
이 번입니다.
일 번. 네, 염소가 있습니다.
아, 일 번에 염소가 있네요. 선택을 바꾸시겠습니까? 고수하시겠습니까?
바꾸겠습니다.
바꾸신 이유가 있나요?
사실 이런 게임은 바꿔야 이기는 거야.
아, 인생 경험에서 나온 어떤 철학인 거죠.
인생 몇 년 살아보셨나요?
아직은 그래도 십 년이라고.
아, 그러면, 그러면 경험치가 이제 좀 충분히 있으시기 때문에.
와, 십 년이나 사셨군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과연. 와!
와!
축하드립니다. 역시 몬티홀의 딜레마의 정답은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정답! 아, 역시 십 년 인생 경험이 주요하게 작용했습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중간 리뷰 잠깐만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지금 약 한 스무 분 가까이 게임에 참가해 주셨는데 바꾸지 않았을 경우에는 패배가 훨씬 높고요. 바꿨을 경우는 동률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꿀이에요. 그,
이거는 지금 저희가 했던 수학적인 계산과는 다른 결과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원래 win이 더 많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원래대로.
제가 이래서 해보자고 한 거예요. 이거 해보면 몰라요.
이대로 하다가 진짜 근데 만약에 lose가 더 높아.
그리고 우리 이제 필즈상, 수학계 노벨상 받는 거지. 새로운 발견, 논문 써야 돼 이걸로.
아, 너무 세.
모수가 많아지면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계속 한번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와, 근데 지금 보세요. 안 끝나요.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일로 오시죠.
네. 무슨 과목 제일 좋아해요?
저 수학이요.
수학이요?
아, 나중에 문과랑 이과 중에서 뭐 선택하실 거예요?
이과요.
아, 근데 한창 수학이 재밌을 때예요. 근데 이제 점점 이제 수학이 재미없 없다는 걸 알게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 올 겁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어머니 계셔가지고 위험하다.
<laughs>
네. 아, 아, 그럼요.
점점 더 좋아지실 겁니다.
수학도 재밌어지고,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온 누구시죠?
필리핀에서 온 오사랑.
필리핀이요?
필리핀에서요?
네.
와.
언제 오셨죠? 이 긱블 때문에 오셨다고요?
아니, 기분
선생님, 자의식 과잉이신 것 같은데.
필리핀은 여기보다 덥나요, 안 덥나요?
더 더워요. 새벽에도 삼십 도 넘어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징징대지 마라.
아, 징징대지 마라.
<laughs> 징징대지 마라.
와, 나 더워 죽겠는데 지금.
이거 더위도, 이건 더위도 아니다.
와, 지금 저희 둘 다 탔거든요, 오늘 지금. <laughs> 아침에 탔어요. 이거 보이세요, 익은 거?
<laughs>
와. 어, 불쌍하죠? 아, 노릇노릇하죠? 와, 이과세요, 문과세요?
저 공고 다니는데
그 이과죠?
그러면 그래도 이과죠.
기계를 싫어해요.
기계를 싫어요?
기계를 싫어하는 공고생. 어, 이것도 희귀한데요?
그러니까 그 공부 안 해도 전자, 전자예요, 전자?
저 기계과.
기계과예요?
네.
근데 기계가 싫어요?
네.
어.
다음 참가자분 모시겠습니다. 다음 참가자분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참가자분 모실게요. 다음 참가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들어오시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일 일차 끝났습니다. 저 지금 두 가지 생각이 동시에 드는데, 일단 힘들다.
뭔데요? 힘들다. 생각보다 힘들다.
쉽지는 않다. 왜냐면 다섯 시간 동안 이렇게 땡볕에서 체력적으로 소비는 많은데, 근데 또 동시에 드는 생각, 아, 다행이다.
네.
왜냐면 이거 실험이 시청자분들이 완성시켜주는 실험이거든요.
네.
이거 만약 했는데 열 분 왔다 이러면은 이거 의미가 없어요.
아.
이렇게 많은 분이 와주실지 몰랐거든요. 대충 봤는데 백사십여 분 오늘 오셨더라고요.
네. 참여하신 분만.
아, 그쵸, 그쵸.
줄이 길어서 그냥 구경만 하고 가신 분도 많고, 죄송하지만 너무 더워서 그냥 가신 분도 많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어, 감사, 정중한 인사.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일 일차가 끝났습니다. 그, 우리, 그걸 한번 중간 집계 한번 해봐야죠.
데이터가 좀 유의, 유의미하게 나왔나요? Let's go.
바꾸지 않았을 경우, 바꿨을 경우 육십팔 점 칠오, 바꾸지 않았을 경우 삼십일 점 영삼 퍼센트. 우리가 수학적으로 계산했던 거랑 거의 근사한 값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거 내일 해야 돼요?
더 정확한 실험 결과를 원하지 않으세요?
아, 더 정확하게 하려고?
깔끔한 숫자 삼십삼, 육십육 원하지 않으세요?
아, 오케이. 그럼 내일까지 해보는 걸로.
첫날만 해도 이렇게 굉장한 성과를 얻었는데 내일까지 하면은 도대체 얼마나 더 정확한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스포츠카가 있는 문을 한번 골라보세요.
일 번?
삼 번? 이 번에 있을 것 같아요.
선택을 바꾸시겠습니까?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바꾸지 않겠습니다.
저 바꿀게요.
자, 작전회의, 작전회의, 작전회의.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과연!
아, 와우.
아, 와우! 와!
아! 있나요, 있나요, 있나요?
없네.
드디어 이틀간의 대장정이 끝이 났습니다.
고생했어.
리얼. 정말로 많은 분들이 와주신 덕분에 보람도 있고 실험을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뭐 아이들도 오고 부모님이랑 같이도 오고 진짜 어르신도 오고 너무 재밌었고
그럼 우리가 또 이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해봐야죠.
약 구십 분 정도가 오셨어요.
자, 두 번째 날에 바꾸지 않았을 경우에 사십칠 퍼센트의 승률이 되겠습니다. 바꿨을 경우는 오십일 점 이팔 퍼센트의 승률이 나왔습니다. 바꾸지 않았을 경우도 바꿨을 경우도 반반에 가까운 승률이 나왔습니다. 어, 근데 이상하지 않나요? 어제랑 너무 다르기도 하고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는 거랑 너무 차이가 나요. 원래라면 삼십삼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가 나와야 되거든요. 제가 추측하기로는 분명히 뭐 실험 외적인 수학적이지 않은 어떤 요소가 들어왔지 않을까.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따로 한번 제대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네. 진짜 이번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태정태세님, 우리 지난 주말에 재밌는 실험을 했죠. 이제 결과 분석을 해봐야죠. 첫날은 수학적으로 정확한 값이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둘째 날에는 해석하기가 힘든 좀 난해한 데이터가 나왔어요. 그래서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제가 커뮤니티랑 인스타그램 통해가지고 질문을 해봤거든요.
와, 엄청 많이 댓글 달아줬네요.
그것들을 우리가 한번 좀 읽어볼까요? 일단 첫 번째, 전준규님께서 직접 참여한 입장에서 보면은 막상 가봤더니 문 아래로 움직이는 게 보여가지고.
아, 움직임이 비쳤다는 거구나. 우리가 옮기는 게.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그 문이 완전 밀폐된 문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저 바닥에 조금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분 아이디 읽어주시죠.
아, 와.
알 수 없는 분께서 사람이 손으로 섞었기 때문에 그 패턴이 생겨서 왜곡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알파카님께서는 갈퀴님이 힌트를 주실 때마다 몇 가지 행동 패턴이 있었습니다.
저 완전 포커페이스인데요.
갈퀴 포커페이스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 이거, 이거는 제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저 연기력 개 오졌거든요, 진짜.
아, 그러니까 갈퀴님이 특정한 때만 연기하셨나 보죠.
오.
여러분 살짝 꼼수를 좀 부리셨네요. <laughs>
<laughs> 표본이 너무 작았다.
갈퀴님이 진행해서 그렇다. 갈퀴님이 그날 좀 약간 변수였나 봐요. 제 얘기 없잖아요. 팩트는 제 얘기는 없잖아요.
어, 그렇네. 진행을 같이 했는데.
그러니까 저는 특히 이튿날 저 되게 잘했거든요. 전 다 포커페이스. 연기 오지고.
수치스럽다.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인생은 실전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완벽한 이론은 없다.
힌트를 살짝 주시는 경우가 있었다.
우리 힌트 안 드렸는데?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저희 진짜 힌트 안 드, 힌트 드릴 여력이 없었어요.
<laughs> 디오라이트님도 그림자를 보고 맞추실 수 있었다.
네. 아.
문 이거 긱블 채널인가 갑불 채널인가 거기서 만들어준 건데 그 완성도가 조금 아쉽네요.
그래요? 그럼 다음부터 맡기지 마세요. 콜라보 하지 말는 거, 않는, 않는 걸로.
아니 근데 뭐 또 이렇게 또 인간미가 있어야지 또 재미가 있으니까.
뭐야?
<laughs> 이랑님께서 수학적인 분석을 해주셨어요. 신뢰 수준 구십구 퍼센트에서 오차범위 일 퍼센트를 확보하려면은 만 육천육백 번을 해야지 일 퍼센트 오차범위 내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일차에 우리 여든네 개밖에 안 했단 말이죠.
그쵸, 그쵸. 네.
이 경우에는 십사 퍼센트가 나오나 봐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결과다. 애초에.
어, 이건, 이게 완전 팩트다.
애초에 이거는 끄트머리지만 예상 범위 아니다 라는 말씀해 주셨네요.
이거, 이게 팩트인데요? 전 이거 완전 공감돼요.
완전 맞는 말씀이셔가지고.
네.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또 한번 가볼게요. 제이슨님께서 역시 또 그림자가 문제이지 않았나. 제이슨님은 공정한 결과를 위해서 일부러 또 눈을 감고 해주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이거 보고 하신 분들이 잘못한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그래 실제로 해본 거는 진짜 현실 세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예상하지 못한 어떤 변수들이 작용하지 않을까?
아, 그럼요.
그걸 확인하고 싶었던 거니까 참가하신 분들은 맞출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다 써주신 거죠.
아, 그럼요.
네.
네. 팔타비님께서는 어, 이거 뭐야? 하는 말 들어보니까 이 층에서 라이브를 켜서 라이브?
와, 이거 참신하다.
이 층에 저희가 전시 공간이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통유리예요, 통유리.
이 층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어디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다 보이거든요.
와, 이거
그걸 보고 일 층에 있는 지인한테 사인을 줬다.
제가 드는 생각 뭔지 아세요?
뭐세요?
와, 문과대이과 구독자분들은 꼼수가 대단하다.
아, 이렇게까지 맞추고 싶단 말이야? 진짜 포르쉐도 아닌데?
우리 지금 지금 이튿날 데이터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우리 힘들다고요, 지금. 이러시면 안 돼요.
와, 근데 인정, 인정.
이거는 진짜 근데 어쩔 수 없다.
진짜 참신한 방법이었습니다. 레드닷 구십팔 님, 다름이 아니라 결국에 인간의 불확실성이다. 철학적인 해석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 말이 삶이 꼭 수학적으로 뚝딱뚝딱 흘러가는 거 아니니까요. 이거거든요. 레드나님 문과시죠? 저도 이과이지만 어 아니네. 이런 문제를 접하다 보면 세상에 이과가 전부는 아니란 걸 느껴요. 갈퀴님 보고 배우세요. 나도 이과지만 세상이 이과가 전부가 아니라고 느끼신다잖아요.
저도 그렇게 느껴요. <laughs> 이렇게 의견들 듣고 나니까 진짜 이게 변수가 많긴 많았다. 실험해보길 잘했다. 실험 안 해봤으면 영영 모르고 살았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아, 그리고 우리가 이 실험하면서 모바일 게임도 만들어서 배포를 해드렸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그래서 현장에서도 모바일 게임을 참여하신 분들이 한 천 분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각자 휴대폰에서 천 번, 이천 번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 데이터를 보면은 결국 바꿨을 때 육십육 퍼센트의 수렴을 하고 안 바꿨을 때 삼십삼 퍼센트의 수렴을 하는 거는 명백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랑 별도로 간단하게 코드를 만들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한 삼만 오천 번 정도 했을 때 승률이 딱 육십칠 퍼센트가 나왔어요.
네. 저희 첫날이랑 완전 비슷한데요?
그러니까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바꾸는 게 두 배 더 유리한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봐요, 이제는. 그런데 너무 재밌었던 거는 우리 현실에서 했을 때는 인간이 도저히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변수들이 엄청 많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갈퀴님, 저는 우리 인생이라고 봐요. 인생은 계획했던 대로 우리가 알고 있던 이론대로만 흘러가지 않아요. 몬티홀의 딜레마 실험 우리 인생이다. 더 열심히 하자. 그거 아니었나? <laughs> 진짜 근데 이런 실험 같은 거 약간 체험해보는 실험 저희 자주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실험인 거거든요, 이런 거는.
약간 확률적인 건데 여러분 저희 대신해준 느낌이잖아요.
음, 음.
이렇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내가 하기 좀 그런 확률적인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렇죠. 여기 어떤 표본이 필요하다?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이번 컨텐츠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실험 제보해주세요. 꼭 여러분.
자, 그러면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유바!
유바.
우리 학고니까 오만 될 때까지 유바입니다.
네.